쌀밥, 보리밥, 쌀밥, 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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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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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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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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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.
화가 난다.
너도 놀 거야? 무아지경이다. 이게 뭔데 여기 이게 뭔데 이게 뭐 섰네. 직립보행이다. <laughs> 직립보행. 오.
오.
오. 오. 오. 자, 두 발로 서거라. 예진이도 두 발로 서 너무 못 쓰냐. 쌀, 쌀. 앉아, 앉아, 앉아.
예진이 앉아.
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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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. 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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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, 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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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.
She may be the face I can't forget. She may be the face I can't.
호두 대리님. 대리님, 일어나셔야죠. 근무 중입니다. 근무하셔야 돼요. 대리님, 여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. <laughs> 대리님, 정신 차리세요. 정신 차리세요. 응. 근무하셔야지요. 이렇게 주무시면 월급을 어떻게 줍니까?